토끼야. 이렇게, 어? 물기 확 눌리는 거야. 단단하지? 이거 어? 두부튀김 아니야. 이거 유부 만드는 과정인 거야. 조금씩 모양 나오지? 꺼내. 이렇게 좀 식혀.
뭐 근데 굳이 두 번씩 꼭 튀겨야 돼요? 한 번에 튀길 수 있지 않아요?
시, 튀겼다가 식혔다가 튀기면은 더 쫄겨져. 유부 알지?
아, 네네.
겉에. 그렇게 해야지. 이제 유부라면, 봉지라면 말고 유부라면.
했는데요?
탄 거 아니고 거무스름랑 이렇게 해줬을 때 이 정도. 어? 안에는 이제 있고 두부가 있고 겉에는 이렇게 바삭바삭해졌을 때 이때 졸여! 면발에 간이 새어 배는 거지. 다 과학,
그럼 라면 맛을 해치지 않아요?
다 과학이야.
네?
응.
네?
아 뜨거. 아 뜨거. 어 맛있어. 아 이거 자르는 거야. 어? 어. 응. 이거 먹고. 음. 음. 오, 이렇게 만드는 거야. 살짝 데쳐. 두부 아까 졸여가지고 되게 조금 뭔가 좀 텁, 탑딱 딱딱 했잖아.
네네.
조금 이제 넣어줌으로써 육수 그리고 아, 알겠어?
아, 부드러워진 식감?
어, 그, 그렇지. 좀 부드러워지는 거야.
자기 합리화하는 거 아니죠?
아니야. 어, 꺼내. 어, 뜨거워.
어, 물 샌다. 구멍 나가지고. 아, 구멍 나 안 돼. 완성! 만두! 아니 만두래. <laughs> 그거 뭐야? 유부라면! 뭐야? 이렇게 일본식 유부 라멘을 만들어봤어. 두부랑 같이. 어? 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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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겉바 속촉.
오.
겉에가 바삭하고 속이 촉촉해요.
Korean Japanese fusion fusion 음식.
이거는 사서 먹을 수가 없잖아요.
그치.
만들어만 먹어야 돼요. 국물 한 번만. 바다향, 가쓰오부시.
<laughs> 아니야. 단점은 면이 많이는 안 들어가. 음.
근데 유부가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
어.
조화를 잘 맞아요.
이거는 원래 어떤 국물이랑 다 잘 어울려.
음.
약간 오늘도 이렇게
아. 해장된다, 해장돼.
맛있네요, 이게 생각보다 진짜.
오.